번개콩입니다. 팔 강 마지막 십일, 십이 들어갑니다. 자, one of the 최상급이죠. One of the, the most important and often forgotten truth S 들어가야 돼요. 여러 개 중에 하나니까. 자, 가장 중요하고 자주 까먹어지는 forgotten 피피로 써야 돼요. 자, 진실인데 about any banking system. 어떠한 은행 시스템에 대한 진실, 어, one이 주어죠. 진실 중 하나는 is 단수, that 동격이에요. 자, it. 그래서 뱅킹 시스템이란 것은 단순히 존재할 수가 없어. Without the government예요. 정부 없이는. 자, lending 빌려주고 빌리는 것은 have been 현재 완료, take place 어, 발생해 왔다 현재 완료 계속적용법 for 들어갔죠. 자, 그러면 기록되어진 역사만큼 오랫동안. 자, before the nation state 그러면 주립 국가 전에. 자, 그러면 빌리고 빌려주는 것은 연루되어졌어. to 종교적인 temple 뭐 신전들의. 자, 동격이죠. 종교적 신전이라는 것은 nucleus 하면은 뭐 핵이었는데 각각의 사회 중심이라는 뜻이에요. 자, 그러나 뱅킹 시스템인데 we know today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뱅킹 시스템은 저 which 또 삽입절에서 which allow for development of world까지 by issuing the notes and lending and 까지 아, 그렇게 얘기했었어요. 자, 다시 저 우리가 오늘 알고 있는 뱅킹 시스템은 자, 단수죠. 뱅킹 시스템 단수, which 단수, 단수 동사 허락해 주는데 allow 자, 개발을 현대 경제를 자, by ing 일 번 ing에 발행함으로써 banknote는 지폐를. 자, 그 다음 뒤에 또 ing lending 빌려줌으로써 그 다음 accepting 수락함으로써 deposit 뭐 deposit 돈 넣는 거를. 자, 이 실제 주어는 다시 보시면 뱅킹 시스템은 started 시작됐어. 자, within original 원래 거래인데 between state 주와 개인 banker들 사이에. 자, 그 다음 Bank of England 영국의 은행은 자, was formed 형성되었어. 천육백구십사 년에. 왜냐하면은 자, King 윌리엄 삼 세가 필요했기 때문에 loan이 뭐, 비, 뭐 빌려주는 것을 돈을 빌리는 것을 일 점 이 million의 파운드를. 자, to finance가 to 부정사 부사죠. 돈을 대기 위하여 전쟁인데 프랑스에. 잘못됐어요. 잉글랜드 은행이 잘못된 게 뭐냐면 은행은 사실상 어, 중국에서 시작됐어요. 그리고 중국에서 탕왕조에서 송왕조로 가다가 송왕조 때 마르코 폴로가 이거 쓰는 거 보고 아, 저런 꼼수가 있었구나. 이게 유럽으로 들어가게 돼요. 여튼 뭐 그거는 뭐 저기 이쪽 얘들 주장이고. 자, 그다음 사십, 사십 명의 런던의 상인들은 참여했어. 자, force 힘을. 자, 그다음 to issue는 발행하기 위해서 부사. 자, loan. 어, 뭐, 너 돈 빌려주기를. 자, in return 보답으로. The crown은 뭐야, 그? 여기서는 왕이죠. 왕은 주었어. 이 them은 merchant들에게 monopoly는 독점권을. 게임이죠, monopoly. 자, on 전치사 ing issuing 발행하는데 지폐를.
자, 그 다음 동격이죠. 자, 이 지폐 발행이 the beginning 시작이었는데 주립 스폰서 되어지는 종이 money에. 자, 그 돈들은 were in fact 사실상 왕의 약속이었는데, 자, to pay back이 형용사용법이죠. 어떤 약속? 지불하겠다는 그 빌린 돈을 다시. 자, 왕은 절대 지불하지 않았어. it은 뭐를? Loan을. 자, back 다시. 자, 그러나서 those notes 그러한 지폐들과 그들의 successor들은 후임자들이요. 그 뒤에 나온 돈들은 have been 현재 완료, 뒤에 진행형 have been circulating 순환되었단 말은 어, 도처에 돌아다니게 되었고, 그 다음 multiplying 아, 분사네요, 여기 다시. 자, 분사구조에 나오는 게 이게 뭐냐면 이 후임자들이 multiplying 하면은 계속 많이 만들어지면서 ever since 그때 이후로. 자, Bank of England란 거, 잉글랜드 일 번 그리고 Network of Banks 하면 bank의 네트워크들은 자, Network bank it created까지 이까지 끊기네요. 첫 번째가 영국의 은행과 자, 내, 은행의 시스템인데 이 banknote가 만들었던 시스템은 became 되었어. 모델이 전 세계 현재 뱅킹 시스템에. 그러니까 뭐 근대적인 모델의 일 번이 지금 Bank of England라는 거네요, 여기서는. 자, 그 다음 모델인데, 자, where the bank initially existed to meet. 자, 그곳에. 그래서 where 들어가면 주의하세요. 뒤에 완벽한 문장 들어가요. 자, 은행이 초기에 부사. 자, exercised, 뭐 발행했는데, 뭐 발의했는데 to meet the need겠죠. 그러면 meet가 여기서는 충족시키기 위해서, 자, 욕구인데 주의 욕구를. Italy랑 이태리, 스페인, 프랑스 또한 만들었어. 자, the first note를, 지폐를 to help가 to부정사 부사죠. 돕기 위해서 전제 군주 정책 펀드 금융을 어, fund a war 전쟁에 help the monarchy fund. 음. 자, 그 다음 미국도 came late 나중에 왔어. The game 하면서 금융전쟁의 게임이에요. 금융의 전쟁의 게임에. 자, 그러나 자, it too 하면 미국도 또한 자, 형성했는데 은행 시스템을. 자, whose는 이 은행 시스템의 존재는 depended on 의존했는데 the state 주에. 근데 아니죠. 사실상 미국은 웃기는 게 어, 주에 의존하지 않아요. 미국에서 돈 발행하는 대상은 뭐냐면은 Federal Reserve라고 연방준비은행인데 웃기는 게 정부 소속이 아니고 개인 소속이에요, 얘들. 그래서 미국 시스템은 완전 사기입니다. 사기 돈 시스템. 여튼 이건 뭐 잡설이고. 자, 그래서 주제는 초기 은행의 제도의 발달 과정. 그 다음 문제 일 번에는 일 번이죠. How did the banking system start? 어떻게 시작되는가? 이 번에는 아까 십이 번에는 첫 번째 발행 대상의 주체가 정부가 되어야 됐고 meet the need에서 needs 충족시키다 뜻 들어갔죠. 그래서 어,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